뽀둥이들 뽀하 뽀TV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를 할 거고요. 자, 오늘 무슨 컨텐츠를 할 거냐? 짠! 업타드가 두 마리가 있습니다. 자, 유튜버 피민이 파트너가 된 기념으로 본인 사인이 된 업타드 두 마리를 저에게 선물로 줬습니다. 오, 정말 감사합니다, 피민씨. <laughs> 가서 빨리 구독 눌러주시고요. 아무튼 자랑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거의 100만 점 가까이죠. 100만 점 가까이 받았으니까 또 여러분들에게 또 나눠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근데 공짜로 드릴 수는 없고 저도 작은 조건을 하나 걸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영상에 좋아요가 300개다. 그러면은 업타드의 가격의 15%인 한 8만 점치를 나눔을 할 거고요. 영상의 좋아요가 1000개다. 그럼 업타드 가격의 50%, 좋아요가 한 2000개다. 그러면은 그냥 업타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작은 조건이죠. 그런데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 중에 지금 댓글 내가 볼 때는 좀 많이 달릴 예정인데 1000명이라고 가정을 하고 댓글을 1000개라고 가정을 하고 거기다가 1000명 중에 1명을 뿌리게 되면은 어느 누군가는 또 별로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투표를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. 일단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낮은 확률로 이 업타드를 받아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왼쪽 화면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. 높은 확률로 업타드를 쪼개서 여러 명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을 클릭을 하셔서 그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영상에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제가 할 예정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추첨은 언제 할 거냐? 저의 구독자가 4만 명이 되는 그날 혹은 좋아요가 2000개가 찍히는 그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피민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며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안녕!